예, 이것은 석문 방조제 상류권에 있는 보덕보수로입니다. 샛수로인데요. 수심은 한 1m가량 나오고 있습니다. 어제 저녁 무렵에 도착해서, 아유, 이 지렁이 미끼 쓴 거는 참 힘든데, 어제 밤 낚시 한 11시까지 했습니다만, 뭐 졸다가 보니까 낚시를 못했고요. 지금 아침 시간에 5시 일어나서 나와서 낚시하는데 거의 뭐 폭발적인 입질입니다. 그런데 아쉬운 게 씨알이 6치까지 밖에 없습니다. 좀 7, 8치 정도만 나와도 괜찮을 텐데, 너무 씨알이 작아서 재미가 없는데요. 마리수는 아침 시간에 한 20수가량 한 것 같습니다. 근데 너무 작아서, 물색도 좋고 여러가지 조건은 상당히 좋습니다. 근데 붕어 씨알이 받쳐주질 못하네요. 건너편 사장님 또 잡았네. 계속 나오는데, 아이고.
고기 주정입니다. 그래 큰 것도 안 나오고. 이게 바람 때문에 좀 힘드네요. 바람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는데 파도가 치면서 지금 찌들이 밀려갑니다. 뭐 아주 무겁게 맞추기 전에는 떠내려가는데, 그래서 지금 전부 옥수수 6대, 글루텐 2대를 바꿔놨는데요. 글루텐의 입질이 오긴 하는데 씨알에 비해서 바늘이 크네요. 바늘도 조그만 걸 바꿔야 찌들이 입질이 올 것 같은데, 너무 씨알이 작아서 재미가 없습니다. 오후 3시가 지났는데요. 지금 해가 정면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빛이 반사돼 가지고 찌를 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. 게다가 또 바람이 불면서 파도가 쳐가지고 뭐 아예 8대 펴놓고 6대는 포기를 했습니다. 접어놓고 지금 2대만 보고 있는데, 2대도 좀 아른거려서 보기가 힘듭니다. 예, 저녁 먹고 났더니 벌써 6시 45분입니다. 해가 진짜 엄청 많이 길어졌네요. 아직 케미가 없어도 될 정도로 그렇게 어둠이 찾질 않았는데요. 이제 케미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휴, 이거 입질했네. <clears throat> 그래 크진 않은데, 어휴, 잔챙입니다. 6시가 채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놈들이 계속 덤빕니다. 제 이제 전자 케미, 낫 케미 빼고 케미라이트로 교체를 했습니다. 케미라이트 교체하고 입질이 몇 번 있었는데요. 뭐 역시 씨알은 그만그만 한 놈, 두 수가 금방 나왔습니다.
춥네요. 근데 어둠이 깔리니까 바람은 이제 잤는데 기온이 떨어지는지 춥습니다. 지금 난로 켜놓고 앉아 있으니까 낚시할 만한데, 하다못해 준척급이라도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 진짜 너무하네. 짜자잔 짜. 좋아 좋아. 어쨌든 금은 어때? 오, 그래도 기분 나요. 어휴, 요거는 에휴, 발갱이네. 어째 크다 했더니 아유, 발갱이야 발갱이. 자식, 주둥이가 툭 삐져나오고. 에라이,
물소리가 좀 좋은데 이거는?
이거 잉어야 잉어. 아이씨, 에이
에이,
에이, 뭐야 이거. 어이,
붕어는 아예 못 봤어요.
<laughs> 아이 참. 입질은 붕어 입질이었는데
아, 여기 애들이 붕어 흉내를 좀 내더라고.
참, 이거 봐.
에이,
아씨, 오래간만에 한 놈 제대로 걸었나 했더니 이게 뭐야 이거.
멤버주는데.
참. 에이, 빨갱이. 아니, 여기 물에도 모래무지가 있네요. 모래무지 내잔지 이 깨끗한 데만 사는 건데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예, 10시 30분입니다. 입질이 별로 없네요. 일찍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다시 낚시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새벽 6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5시에 일어나서 나와서 낚시하고 있는데요. 몇 마리의 붕어를 만나긴 했지만 어제와 다름없이 잔씨알입니다. 좀 큰 붕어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너무나 작아서 그게 좀 많이 아쉬운데요. 물안개가 살짝 일어나는 그런 아침입니다. 이제 낮케미로 모두 교체했는데요. 아침에 입질이 좋습니다. 아주 찌를 쭉쭉 올리는 입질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씨알이 받쳐주지 못해서 그게 좀 아쉬움입니다.
뭐야, 쌍권총이야? 오유, 그래도 그중 큰 거네. <laughs> 그쵸. <laughs> 이러고. 에이고, 참말로. 에휴, 요런 놈들입니다. 요런. 아따 참. 힘쓰네, 이 조그만 게. 아이고야, 참말로. 에이. 아이고, 뭐야. 꽝이야. 아하. 아이고.
그늘이 져가지고 잘 안 보여요.
이게 얼마 안 되네, 마리수.
무겁습니다.
웃긴 뭐 발갱이에다가. 에이, 진짜 얼마 안 되네. 어휴, 많이 잡았다. 아이고야. 아이고, 고생하셨어. 잘 간다.